안녕하세요. 어, 이 어, 훌륭한 학회에 어, 초대받아서 발표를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 저는 어, 화학자고요. 화학자, 화학 중에서도 계산화학이라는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 앞선 발표를 들으면서 아, 정말 내가 새로운 세상에 지금 와, 앉아와 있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다들 사회학 공부를 하면서 사회학 연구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저는 혼자 어떤 개인의 심리학에 대해서 깊이 연구하고 발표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사회라고 한다면 우리 개인의 집합이고 그 개인의 심리와 행동이 모여서 사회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어쩌면 서로 다른 영역에서 다, 다르게 출발을 했지만 결국은 두 분야가 만나게 되면 뭔가 더 어떤 새로운 발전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아마도 또 주최 측에서도 그런 어, 생각을 가지고 저를 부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AlphaFold라는 어, 방법의 소식에 대해서 들으셨을 텐데요. 바로 단백질 어, 구조 예측과 관련된 것이고 이것이 앞으로 신약 개발, 어, 바이오 디자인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 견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또 이 그 발표 안에는 제 굉장히 개인적인 생각과 철학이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추상적인 내용들도 있는데요. 어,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그 리서치 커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AlphaFold가 나타나기 이전하고 이후에 굉장히 많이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철학을 좀 공유를 이따가 드릴 거고요. 그래서 AlphaFold 전에 제가 이천사 년에 서울대학교에 부임하면서 그때는 이제 왼쪽 아래 보시는 것처럼 제가 어떤 수학적인 알고리즘을 계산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어, 단백질 구조를 생성하는 뭐 그런 backbone 구조를 생성하는 수학적인 방법에 대한 뭐 high school mathematics 뭐 연결, 연결, 연관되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이것으로부터 제가 어, 단백질의 loop 구조를 예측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안을 했고요. Loop은 전체적인 구조는 있는데 뭐 항체처럼 어떤 어, 뭐 다른 단백질을 인식한다든지 어떤 기능에 관여하는 그런 부분들이 변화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의 구조를 예측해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어, 상상을 하면서 요거는 어, 제가 실제로 한 거는 요 수학이고 어, 요 부분은 그때 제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 자체 어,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 분자의 구조와 어, 기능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디자인까지 해보자라고 어, 생각을 제안을 했었고 나름대로 이거는 어, 세포 하나지만 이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분자 수준에서 분자를 이루는 원자들에 대한 시뮬레이션으로부터 이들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계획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이거는 이천십 년 어, 초반에 만든 어, 슬라이드인데요. 저희가 이 세 가지 단백질 구조 예측, 단백질, 단백질 도킹이라고 하면은 단백질과 단백질이 어떻게 결합하느냐 하는 겨-, 결합 구조 예측에 대한 거고요. 단백질과 또 리간드라고 하면 작은 화합물들 사이에 상호작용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프로그램으로 어, 특히 단백질 구조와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으로 어, 캐스비라는 대회에서 이게 이제 AlphaFold가 어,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에 참가해서 화제가 됐던 대회인데요. 여기서 저희는 이제 이천십 년부터 참가를 해서 처음부터 굉장히 좋은 성적을 얻었습니다. 이런, 어, 각 여러 분야가 있습니다. 네, 어, 어려운 문제를 풀려면 그 문제를 또 쪼개서 작은 문제들로 나누고 어떤 영역을 나누는데요. 저희가 많은 분야에 참가를 했었고, 어, 좀 더, 어, 최근에는 뭐 일 등을 한 그런 분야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단백질 구조 예측 말고도 단백질 상호작용 예측 대회에서도, 어, 뭐 단백질, 단백질, 단백질 펩타이드 또 뭐 여러 가지, 어, 상호작용 예측 대회에 참가를 해서 좋은 성적을 거뒀었고요. 그리고 이제 지피씨알 닥이라는 대회가 이천십삼 년에 열리고 오랫동안 안 열리다가, 어, 지금 이번 달에 열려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어, 주어진 지피씨알 시퀀스와 또 이 지피씨알과, 어, 결합하는, 어, 화합물이나 펩타이드 사이에 결합 구조를 예측하는, 그러니까 이미 이제 실험적으로는 밝혀, 어, 그, 그 로컬하게는 밝혀져 있고 아직 publish 되지 않아서 그, 그거를 이제 문제로 내고, 어, 테스트를, 예측 방법을 테스트해보는 그런 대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회에서, 어, 저희가 또, 어, top 쓰리 중에 등 어려운 한 문제에, 어, 들어서, 어, 주목을 받았었고요. 또 그 외에 다른 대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그냥 제가 뭐 혼자 다른 뭐 시-, 심리학을 하는데 심리학에는 또 요런 뭐 아동 심리학, 교육 심리학 여러 분야가 있는데 저는 그런 걸 다 합니다. 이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앞-, 앞서 말씀드린 이제 다양한 어, 구조와 상호작용 예측, 어, 프로그램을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뭐 나름대로 그, 어, 그 유전자 서열에서 단백질 구조를 예측을 하고, 어, 단백질 사이의 상호작용, 그리고 단백질과 작은 어, 분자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예측하면 이것으로부터, 어, 화합물 신약, 또 단백질 신약을, 어, 디자인하는 방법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해서 이게 이제 이천십 년대에 제가 만든 슬라이드인데요. 그때 이제 빨간색 부분을 할 거다라고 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관련돼서 저희가 개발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또 팔이 네 개인데요. 어떻게 분류, 분류하냐에 따라서. 네, 근데 이제 여기에